수원, 군포, 의왕 등에서 특별교통수단으로 서울을 가려면 하루 전에 예약을 하거나 당일에 안양 또는 과천 등에서 환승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서울, 인천 인접지역의 특별교통수단의 환승 등으로 인한 특별교통수단 과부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이동 수요뿐만 아니라 경기도 내 이용 그리고 환승 이동 수요까지 배차 지연으로 인한 민원, 특별교통수단 운전원 업무 과중 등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이 2023년 11월에 개정되며 교통약자를 위한 특별교통수단의 운행구역이 인근 특별시 및 광역시도로 넓어졌습니다. 12월에는 경기도, 서울, 인천이 특별교통수단 수도권 광역이동협약을 체결하여 경기도의 교통약자분들이 특별교통수단을 통해 서울, 인천으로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2025년 상반기 31개 시군이 서울 및 인천으로 광역이동 서비스를 이용한 현황을 살펴보면 총 73,800건의 이동이 발생하였습니다. 월 평균 12,000건이 넘을 정도로 활발합니다. 다만 아직 서비스가 초기 단계이다 보니 보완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에서 서울, 인천으로 당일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즉시콜이 제한되어 특별교통수단 환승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수원, 군포, 의왕 등에서 특별교통수단으로 서울을 가려면 하루 전에 예약을 하거나 당일에 안양 또는 과천 등에서 환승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광주, 용인, 이천 등은 복귀 시 환승이 필수적입니다. 이 때문에 서울, 인천 인접지역의 특별교통수단의 환승 등으로 인한 특별교통수단 과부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에 부천시는 총 12,400여 건의 서울, 인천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성남시 또한 1만 300여 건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안양시 또한 1,591건에 달하는 광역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반면 당일 광역 이동이 불가능한 지역의 경우 이용 실적이 낮게 나왔습니다. 가장 많은 안산시가 591건이며 경기도 최대 규모의 도시 수원은 135건에 그쳤습니다. 서울에 인접한 지역들은 지역 내 이동 수요뿐만 아니라 경기도 내 이용 그리고 환승 이동 수요까지 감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서울, 인천 인접 지역에서는 배차 지연으로 인한 민원, 특별교통수단 운전원 업무 과중 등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교통약자의 수도권 광역이동 지원 서비스는 이제 시작 단계 사업으로 향후 조정 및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 여겨집니다. 하지만 오늘도 서울, 인천 인접 지역의 특별교통수단 운수 종사자들은 민원 그리고 업무 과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의 신속한 문제점 분석이 필요하며 향후 서울, 인천과의 협의 계획 등에 대해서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수 의원님 질의하신 또 교통약자를 위한 수도권 광역이동지원 서비스 개선은 교통국장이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약자가 특별교통수단으로 서울 또는 인천 진입 시에 서울, 인천과 인접한 13개 시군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당일 즉시콜이 가능하고 미인접 13개 시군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하루 전 사전 예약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서울, 인천 인접 시군의 업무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미인접 5개 시군에서도 즉시콜을 통해 광역 이동을 할 수 있도록 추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용자 편의를 위해 인접지역 구분 없이 도내 모든 시군에서 즉시콜로 특별교통수단 광역 이동이 가능하도록 수도권 광역이동 지원 서비스를 개선할 계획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질문한 부분 그리고 제안한 부분이 경기도 행정과 교육행정 발전에 새로운 계기를 마련하는 시작이자 1420만 도민 여러분의 민생이 더 나아질 수 있는 하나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